어떤 전기설비에서 3300의 고압 3상회로에 변압기 33에 계기용 변압기 두 대를 그림과 같이 설치했다. 전압계 V1, V2, V3의 지시값을 각각 구하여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1차 측에는 3300V의 전압을 가하고 변압비가 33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회로로 그려보게 되면 1차 측에 코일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도록 하고요. 자, 2차 측의 코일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차 측의 전압이 3300이다 라고 되어 있고 전압비가 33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2차 측 코일에는 100V의 전압이 걸리겠죠. 자, 왜냐하면 A라고 하는 것은 A는 E2분의 E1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E2라고 하는 것은 A분의 E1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E1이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E2라고 했을 때 그러면 33분의 3300을 해주시게 되면 100V다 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도면에서 보시게 되면 1차 측에 여기에 전압이 3300이다 이런 얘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3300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요 코일에 걸리는 전압은 100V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요 코일에 걸리는 전압이 100V. 그리고 요 코일에 걸리는 전압, 요 순수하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100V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V2, V1, V3라고 하는 전압계가 있을 때 V1, V2, V3라고 하는 전압계가 있을 때 혼동이 되기 때문에 전압계를 빼고 우리가 다시 한번 그려보시게 되면 자, 이와 같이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코일과 이 코일에 걸리는 전압은 3300이다 라는 얘기고요. 자, 여기에 있는 코일 자체에 걸리는 전압은 100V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전압계를 보시게 되면 자, V3라고 하는 전압계는 얘와 여기 간에 걸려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V3라고 하는 전압계는 얘와 여기 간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요 코일 간에 걸린, 요 코일에는 전압이 몇 볼트 걸린다고 했죠? 100볼트가 걸린다고 했죠. 즉 V3에는 100볼트의 전압이 걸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V1이라는 애를 보시게 되면 V1은 마찬가지로 얘와 여기 간이니까 요 코일 자체에 걸리는 전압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코일 자체에 걸리는 요 전압이 100V이다 이런 얘기죠. V1과 V3에 걸리는 전압은 100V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V2라고 하는 애를 보면 W와 V 간에 걸려 있습니다. 즉 여기에서 여기와 여기 간에 걸려 있는 요 전압이 V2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V1과 V3에 대한 전압에 대한 벡터도를 그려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얘를 V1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V1과 V3 간에는, 즉 이 전압과 이 전압 간에는 3상이니까 120도의 위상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뭐 위상이 120도 빠르든 위상이 120도 느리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그릴 수 있겠다. 얘가 뭐 V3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 이런 얘기. 그러면 V2라고 하는 전압은, 자, 요 점은 도면에서 보시면 얘가 U입니다. U. 요 점이 기준점 U가 되는 거고, 자, V1이라고 하는 요 점은 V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요 점이 이제 V다라고 하는 점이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점, W, V3의 요 점은 W라는 점이 됩니다. 그러면 V2라고 하는 애는 요 W와 V 간의 전압이잖아요. 그죠? W와 V 간의 전압, 요 전압이 된다는 얘기예요. 요거. 요게 V2가 된다. 그럼 여러분들 공부하셨듯이, 자, 여기가 120도일 때 요 값은 요 값의 뭐예요? 루트 3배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요 값이 지금 100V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V2라고 하는 것은 요 빨간색은 요 하얀색 크기의 루트 3배가 되기 때문에 얘는 100 루트 3이 돼서 173.21 볼트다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V1은 100, V3도 100, V2는 173.21 볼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